안 만지셨는데 이렇게 안 돼 있는 거예요?
예.
예?
나 만질지 몰라, 이거.
근데 만졌으니까 이렇게 바뀐 거거든요.
아, 그래요? 그럼 우리 애기가 만졌나?
그렇죠.
나 만질지 몰라.
이거 이렇게 하는 걸 원하잖아요. 제가 일로 와보세요.
예. 예.
제가 잘 보여드릴게.
네. 물 좀 마실라 했더니.
여기 위에서 밑으로 이렇게 내리고 이제 설정이 나왔으면은 요 톱니바퀴 있잖아요. 톱니바퀴.
예.
톱니바퀴를 이렇게 눌러요.
예.
그런 다음에 여기 디스플레이 있죠.
예. 예.
디스플레이에 들어가.
예.
이거 들어간 다음에 쭉 보시면
예. 예.
여기 내비게이션 바라고 써 있잖아요.
예. 예.
이게 내비게이션 바예요.
예.
이게 들어가는 그 버튼이거든요.
예. 예.
여기 보면 그게 나오는데 지금 화면 제스처라고 요게 또 파란색 동그라미 있죠.
예. 예. 예.
이걸로 돼 있어서 그래요. 여기 내비게이션 버튼 요거를 해놔야지 요런 식으로 바뀌어요.
음, 음,
저처럼. 근데 이게 더 편하잖아요.
음. 그쵸.
요걸로 바꾸고
이건 왜 나왔어, 그럼?
이거 이런 거를 싫어하는 사람, 이런 거 이렇게 이런 거 안 나오게 나는 그냥 가리고 싶다 하는 사람이, 예.
아, 음. 아, 그래서 가렸구나.
네. 그리고 이 이전 버튼을 오른쪽에 가게도 할 수 있는데 버튼 순서를 바꿀 수도 있는데 제가 해보니까 이게 오른쪽에 있는 게 좋아요.
예. 그래, 맞아.
예.
자꾸 손이 글리 가잖아. 나 맨날 끝에만 누르잖아. 나도 모르게.
예. 이제 이렇게 하고 이제 바꿨으면 이제 지금 화면 생겼죠.
예, 예, 예.
그죠? 이제 바뀐 거예요. 근데 이게 따님이 바꿔놨던지 나도 모르게 바뀌어졌던지.
음. 누가 바꿨지. 그럼 난 손 못 대니까, 이런 거는.
그리고 이거 여기 보면은 업데이트 하라고 이렇게 나오잖아요.
응.
여기 소프트 업데이트.
네, 그건 본 것 같아.
이거 업데이트 하셔야 돼, 이거.
아, 그래요?
네, 요런 거.
모르지, 그런 거.
이런 거 하잖아요.
네, 네.
이런 거는 삼성에서 뭐가 잘못되거나 아니면 자꾸 에러 나거나 이럴 때 휴대폰을 더 잘 작동시키기 위해서 수시로 업데이트를 하는 거거든요.
음, 아, 그, LG도 그러더니, 옛날에.
그렇죠. 여기 지금 보면은 새로운 기능, 카메라 촬영 모드 내 야간 모드 추가, 단말 보안 관련 안정화 코드 적용, 이런 식으로 계속 새로운 것들을 추가시켜요.
응, 응, 음, 음, 음.
이거는 삼성에서 하는 거기 때문에 해야 좋아. 그러니까 지금 설치할게요.
네, 네.
예. 이렇게 해두셔야 좋아요.
옛날에 LG 거 내가 이거 했더니 뭐가 날라가던데. 쓰던 거, 예전에 쓰던 거. 없어져 버리던데. 그리고 막 새로 바뀌어가지고 너무 힘든 거야, 이제.
그러니까 예, 그렇죠. 이제 그렇게 불편함을 호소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적응이 안 돼가지고 막, 아우, 너무 힘들어가지고 그냥.
예, 예, 예. 기존에 사용하던 거에 습관이 들으니까 새로운 거에 또 적응을 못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예, 예, 예. 아까 짜증났어. 없어져가지고 찾기 힘들어가지고 막.
근데 이제 장기적으로 봤을 때, 예, 적응을 하셔야죠.
그랬구나.
지금 이렇게 꺼지고 이게 지금 되는 거예요.
그렇지. 아, 지금 100% 떠야 되겠네.
예. 이렇게.
역시 단골이 뭐요.
예.
이 좋은 점이 이렇게 많아요.
감사합니다. 또 모르는 거 있으면 오세요.
엄청 좋아. 네.